여러분, 아몬드가 단순한 견과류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천 년 전 중앙아시아의 거친 산맥과 척박한 토양 사이에서 인류는 기적 같은 생명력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단단한 껍질 속에 황금빛 보물을 숨긴 아몬드였습니다. 심장질환은 전 세계 사망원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속을 흐르는 혈액은 생명의 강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식습관은 이 강물을 탁하게 만들고 있죠. 아몬드의 풍부한 올레인산, 즉 불포화 지방산은 우리 혈관 속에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포획하여 배출하는 집요한 사냥꾼과 같습니다. 매일 한 줌의 아몬드를 먹는 습관만으로 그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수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몬드는 자연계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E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E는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신경 전달 물질의 흐름을 보호합니다. 아몬드에 함유된 리보플라빈과 L카르니틴은 신경 통로를 강화하여 집중력을 높이고 치매의 위험을 멀리 낮춥니다. 공부하는 학생이나 기억력 감퇴를 걱정하는 노년층에게 아몬드는 먹는 뇌 영양제입니다. 지방이 많아서 살찌지 않을까? 많은 분이 묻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몬드에 대한 가장 큰 오해입니다. 아몬드는 낮은 당질 지수 GI를 가지고 있으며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 덕분에 적은 양으로도 깊은 포만감을 줍니다. 식사 전 아몬드 몇 알을 먹는 것만으로도 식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아몬드는 마그네슘의 보고입니다. 또한 아몬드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고혈압 환자들에게 아몬드가 권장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몬드는 질병에 대항하는 천연 방패입니다. 이것은 과학이 증명하고 자연이 선사하는 가장 안전한 처방전입니다. 아몬드의 효능을 200% 끌어올리는 세 가지 최고의 파트너를 소개합니다. 첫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의 플라보노이드와 아몬드의 비타민 E가 만나면 혈관 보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둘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이 아몬드의 식이섬유를 먹이 삼아 장 건강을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셋째는 오렌지입니다. 오렌지의 비타민C는 아몬드의 철분 흡수를 돕고 항산화 시너지를 폭발시킵니다. 하지만 상극의 궁합도 있습니다. 수산이 많은 시금치와 함께 과도하게 섭취하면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설탕이 가득한 음료와 함께 먹으면 아몬드의 혈당 조절 기능이 무색해집니다.
또한 가공된 짠 스낵과의 조합은 나트륨 과잉으로 아몬드의 혈압 조절 기능을 방해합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아몬드에는 옥살산 성분이 들어있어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입니다. 아몬드는 밀도가 높은 에너지원이기에 하루 한 줌, 약 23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끔 시중에 판매되는 시즈닝 아몬드들의 과도한 당분과 첨가물은 아몬드의 본질적인 건강 가치를 훼손합니다. 아몬드 추천 레시피 시너지 극대화. 뇌 건강 스무디. 아몬드 10알, 블루베리 한 줌, 플레인 요거트 바나나 반개. 혈관 청소 샐러드. 구운 아몬드 슬라이스, 신선한 오렌지 올리브유 드레싱 퀴노아. 에너지 다크볼. 으깬 아몬드 카카오 85% 다크 초콜릿 대추야자. 아몬드는 언제나 인류의 곁에서 묵묵히 영양을 공급해왔습니다. 식전에 마시는 아몬드 밀크 한 잔 생활습관 개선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아몬드 몇 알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세포가 기뻐하고 당신의 뇌가 깨어나며 당신의 미래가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웃들에게도 활력을 공유해주세요.